긴 머리 할 때는요, 빗질이 정확하게 되셔야 안 따갑습니다. 이 빗 말고 큰 빗으로 빗으세요.
네네.
긴 머리를 하실 때는요, 이분이 이제 흰 머리보다는 머리 결을 위해서 하신답니다. 자, 정중선을 따시고요. 또 여기서 한 방 더 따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따면은 내가 네 번을 올라가겠다는 뜻을 표현하는 것도 되겠죠, 그죠?
네.
예. 예. 이쁘게는 4등분, 경상도는 4등분. <laughs> 자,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자, 핀셋 하나 정도는 있죠, 그죠?
네.
자, 섹션을 3cm 정도 두께해서 핀셋을 딱 꽂아놓고 하시면 되는데, 핀셋 없으니까 눌려.
네. 어,
자기가 눌려. 오케이.
아, 여기 있네.
아이고,
아, 밑에서부터.
밑에부터.
밑에서부터
빗질 한번 하네요, 여기는.
밑에는 해줘요.
묻혀야 되니까, 그죠? 자, 짝에서 짝. 그 다음에 핸들이 그냥 당기시면 돼요.
밑으로.
밑으로가 아니고 두피 곡면의 90도예요. 자, 여기가 90도, 여기는 여기 90도, 여기는 얘가 90도, 얘는 얘가 90도, 얘는 얘가 90도. 사이드는 이게 90도, 이게 90도, 이게 90도예요. 두상 곡면 둥그니까 아래 또래도 있어요. 그 남극과 북극이 있잖아. 그죠? 응. 이렇게 그냥 훑어주면 되는데, 이거 훑을 때 힘을 주면 안 돼요.
네.
힘을 주면은 큐티클이 늘어지기 때문에 그냥 발라준다는 느낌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니 안 들어가면은 서운하죠. 그죠? 끝. 넣고.
중간만 띄워서.
자, 손 나중에 씻으세요.
네.
자, 또 한번 빗질하고. 그죠? 긴 머리를 위에서부터 발라서 위로 끌어봐 올렸다가 당기고 이러면 손님 되게 따가워해요.
음. 그러게.
그리고 옳게 안 되고 우리 팔 무지 아프고.
맞아. 네네.
그죠?
음.
자, 이것만 봐도 어떻게 한다는 거 답 나왔잖아요.
네네.
그죠?
네네. 아, 머리카락을 위한 거니까. 지금 몇 개 하신 거예요? 두 개, 두 개.
근데 처음에는 오면 결이 안 좋아서 약을 굉장히 먹어요.
네.
먹는데 자꾸 하면 약을 적게 먹어요, 얘네들이.
네.
그래서 단백질이 차면 찰수록 적게 먹기 때문에
지금 머릿결 위주라 두피엔 좀 덜 발라주시는 거예요?
머릿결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예, 흰머리가 없고 긴 머리 아가씨들 모발 클리닉으로 쓸 때, 그죠? 근데 복구 매직 한번 하면 아가씨들 보통 2, 30만 원 해요.
네.
그죠? 그렇게 하는데 니 요거 갖고 딱 5회만 달아해라. 복구 매직보다 더 좋게 해줄게.
음.
화학 안 쓰고. 그러면 그 가격보다는 싸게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니 30만 원 주면 하니까 약 20만 원치만 사봐. 그것만 딱 해봐. 두 개씩 하면 5번 하잖아요. 하고 나면 괜찮으니까. 100% 괜찮아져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아가씨들 손님이 많아요.
음.
그러면 거의 카시아 위주로 하시는 거예요?
레드?
아가씨들은 색깔이 감거나 노랗거나 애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색깔 없게 많이 하죠. 그래서 카시아를 많이 쓰죠.
염색을 하고 오니까.
천연 코팅이니까 정말 좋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모발 케어 위주잖아요.
머리에다 먼저
근데 두피랑 모발이랑 같이 잡으려고 그러면은 방법이 좀 달라지나요?
네. 네. 아, 얘요?
예, 예, 긴 머리가.
아, 두피요? 그래, 보세요.
예.
응.
같이 잡으면 마사지를 먼저 먹이면
나중에
모발을 위주로 하는 흰머리가 없다는 차원에서 하는 건데 두피를 갖다 사이사이 많이 안 바른다 뿐이지 할 짓은 다 해요.
그러면 흰머리 있으신 분은 어떻게 해요?
흰머리 있으면은 복잡해도 뿌리 처음부터 시작하듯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그 브라운을 전에는 보면 브라운을 따로 반죽해서 바르고 막 이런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말씀이죠.
그 말은 이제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는 가는데, 그거는 단독으로 하는 경우일 때 아닙니까? 그죠? 만약에 고객이 흰머리가 골고루 있으면은 따로 아니고 섞어서 쓰면 돼요. 섞어서 쓰면 되는데, 다른 데는 흰머리가 없는데, 요 놈의 요 자리만 흰머리 뽀 있는 사람이 있죠. 그런 분들은 브라운 한 숟가락을 따로 타 놓으세요. 마지막 덧 바를 때 그 자리에 브라운을 바르세요. 그다음 막, 예, 예.
못 바를 때, 아, 처음부터 하지 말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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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속에는 레드만 하시고.
근데 백모이신 분들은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 어렵게 생각해서 그렇죠, 그냥. 왜냐면 헤나 자체의 성분만을 가지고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이 헤나를 가지고 염색하고 같이 접목을 시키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헤나 염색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한계가 있어요. 3살짜리 아이 보고 이 자방 덩치 풀으라는 거 똑같아요. 네. 자, 이렇게 발랐죠?
네.
넣었어요. 떴어요?
아.
아까 우리 가르마 탔죠?
네.
응.
아, 이렇게 가름만
중간중간 뜬 사이에다가.
네, 뜬 사이에. 이렇게 발랐죠?
뜬 사이에다 바르는
자, 두 개를 합쳤어요. 그죠?
네.
갈래머리처럼. 자, 여기 긴 머리들은 붓솔로 하지 마세요. 힘들어요. 자, 처음에 4등분이었는데 지금 2등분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그죠?
예.
그러면 좀 비듬이 많거나 그러면은 두피 쪽을 해야지.
해야죠. 해야죠. 응.
처음부터 들었느냐고.
그래도
아까 다 얘기했다고.
그런 건 쓸 필요 없다.
자, 이제 한 개 됐죠?
네.
똑같이 시작해요, 이제.
일단 바르면.
뚝배기 하는
바르는 걸 쉬우게 바르고 하는 거지, 하는 짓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긴 머리니까.
시원한가요?
진짜 시원해. 우리 맨날 배우는
그래서 모발이 이렇게 펴보면은 안 묻을 수가 있어요, 약이.
네. 네네. 네.
그럴 때 앉아 속에 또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핫도그 속에 햄 넣고.
빵 바르고, 밀가루 바르고, 빵가루 바르고.
그죠? 자, 이걸 할 때 헤나가 안 묻으면 따가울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 뻑뻑하니까.
마사지 대우받는 것 같아요. 마사지. 두피 케어 하는
목적이 두피예요.
네.
색상은 덤입니다, 헤나는.
네.
네.
우리는 바르는 게 목적이었는데 여기까지.
색상은 덤이고 두피가 목적이고.
LG 25시, LG 25시,
어디?
25시 편의점.
아, 두상 작다. 진짜 작아요. 두상. 손 안에 쏙 들어와요. 햇빛 났다. 체격도 작다고요? 이렇게 작아 보이진 않았는데. 왜 사람을 스몰 사이즈로 만들려고 그래? 호떡 굽다가 안에 설탕 빠지게 갖다 붙이지. 오케이. 아파요. 많이 참아. 내가 손이 떨어지면 안 아플 거예요. 얼얼한 느낌에서 그냥 들어갈 거예요.
반죽 참 잘했죠?
참 잘했어요. 별 5개. 뒷머리는 위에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꼭 내려서 이러면요, 안에 어지간하면 다 들어가요. 이렇게.
쑥대기, 쑥대기.
자, 마무리하는 거거든요. 왜 짧은 머리 마무리할 때하고 조금 틀리게 보일 거예요.
음.
반 다시 나누세요.
네.
그래서
어머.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비어 있으니까.
가운데가 비니까 우리가 채워줘야 되거든요.
음. 네네네네. 저렇게.
진짜 제대로.
남아있죠?
똥머리만 해야 됩니까? 계속 똥머리만 했네요.
똥머리 하면 안에 다 비어버려요.
그러게요.
긴 머리는 아무리 야무지게 발라도 나중에 비어있어요. 그거는 내버리세요.
하루 종일.
네. 자, 좀 닦아야 돼. 마무리해야 돼.
감사합니다.